얘 나 신경 쓰고 있나 봐.
오? Sweet boy.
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?
싫어하는 행동?
아니, 질문지 내가 미리 줬잖아.
그러니까 약간 특정될까 봐요.
특정 될 것 같으면 빼줄게.
<laughs> 그 막 긁는 사람들 있잖아요. 막 긁는 거. 당연히 사람이 간지러우면은 긁죠. 근데 이제 그 내가 이 자리에서 신경을 쓰고 있느냐 이런 행동들이 그냥 무의식 중에 나온다는 거는 아, 약간 날 신경 안 쓰나?
방금 글적글적한 거 소리 다 들어갔을걸? 바로 앞에 촬영했던 서영 씨가 그랬는데 긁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.
네.
테토남처럼 보이려고 뭐뭐 했냐, 밥 먹었냐 이런 거 진짜 너무 싫어요.
밥 먹었는지 물어볼 수도 있지.
아니 밥 먹었냐? 이 냐가 너무 거슬려요. 아랫사람 대하듯이 하는 것 같잖아요.
아, 그러면 밥 먹었어?
네! 밥 먹었어?
아니, 근데 진주 살면서
<laughs> 아니 사투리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뭐뭐 했냐? 아 좀 이렇게 퉁명스럽게 가는 게 있어요. 네.
경상도 사투리가 아닌 것 같은데?
어떤 거요?
뭐 했냐 이거?
그래요? 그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렇게 하는데 아
아, 그냥 걔가 싫은 거네.
경상도 이 말 세기 때문에 조금 별로일 때가 많거든요.
근데 본인도 사투리 쓰잖아.
맞아요.
전 니 하는 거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니. 너라고 해주는 게 좋아요. <laughs> 뭐 예를 들어 평상시에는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싸울 때 야, 니가 그랬잖아 이런 거 있잖아요. 니라고 안 하고 야, 서영이가 그랬잖아.
욕을 많이 하는 거? 대화를 하는데 너무 습관화되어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그냥 욕이나 비속 같은 거 나오면서 귀에서 탁 걸려요. 아, 불쾌해.
버릇이나 행동 같은 거.
가오 잡으려고 막 옷 이렇게 이렇게 하고 <laughs> 옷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그 이렇게 손 이렇게 주머니에 집어넣는 거 진짜 꼴보기 싫은 것 같아요.
뭐 어떻게 한다고요?
대다수의 여자들이 좋아한다라고 이제 미디어에 나온 거는 끝말 따라하는 거 있잖아요. 아, 나 오늘 충무김밥 먹었는데 아, 충무김밥에 김밥이 많이 없어가지고
남자들 반팔 입으면 여기 접더라고요. 근데 그거 매무새를 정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맨날 놀리거든요. 이거 왜 맨날 접냐고. 근데 그런 것도 멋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질문이 뭐였죠? <laughs>
집중해야 집중.
이게 버릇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의 옷 매무새를 정리하는 순간들. 뭔가 이 자리를 신경 쓰고 있다. 셔츠 같은 거 입고 있다. 뭐 한 번쯤 이렇게 탁, 깃 한 번 탁 약간 이런.
반대로 한번 물어봅시다.
네.
남자들은 어떤 행동을 좋아할 것 같아요?
제가 겪어본 바로는 너무 자기한테 기대지 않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?
이거 해석해줄까? 혼자만의 시간을 보장해주는 여자?
네네네네.
본인은 어떤 스타일이세요?
저는 완전 방목. 저 신경 안 써요. 왜냐면 저도 제 할 걸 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제가 할 때도 신경 안 써줬으면 좋겠고 그분이 하시는 것도 전 신경 안 써요.
그 연애를 왜 해요?
<laughs>
고깃집이나 어딜 가든 캔 음료 나오잖아요. 그 캔 음료 입구 닦아주는 거. 이거 사소한 거지만 진짜
그냥 너무 청결에 예민한 사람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.
맞아요. 있는데 좋아요.
아, 지저분한 것보다는.
은근히 해주는 거. 얘 나 신경 쓰고 있나 봐. 뭐 예를 들면 옛날에 얘기했던 거 기억하거나.
진짜 큰 거 말고 막 머리카락이 이렇게 산발이 돼 있어. 그래서 여기 묻었네 하고 이렇게
근데 그런 것도 포인트가 있지.
내 눈을 쳐다보고 이렇게 하는 거.
무서워.
너무 과한 친절 말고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하고 정말 감사함과 고마움을 잘 표현하는, 그리고 좀 무심한 듯 그냥 우러져 나와야 돼요.
천PD는 혹시 여자들한테 보이는 매너가 있어요?
저는 그냥 식당 같은 거 같이 가면 제가 싹 다 이제 세팅 같은 거.
웨이터인데요? 다 떠먹여주면 이게 당연한 줄 알아요. 당연한 줄 아는 게 제일 무서운 거 알죠? 그 제일 못된 거예요.
이 여자들이 혹시 하는 매너가 있어요, 남자들한테?
찡찡대지 않아요. 와, 날씨 진짜 더워. 근데 나도 이만큼 더운데 얘는 얼마나 더울까? 덥다는 얘기 잘 안 하고요. 구두를 신었는데도 아프다 소리 절대 안 해요. 그냥 그날 일정 다 끝내고 혼자 아파합니다. 과한 매너? 약간 우리 아직 이런 사이 아닌데 그 관계를 넘어선 배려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
집 데려다 주는 거. 왜냐하면 집은 솔직히 개인적인 곳이잖아요. 근데 그곳을 이렇게 쉽사리 이렇게 알려준다는 게 조금 그럴 수 있단 말이죠.
그건 것 같은. 그 확정적으로 얘기는 해도 되는데 만약에 여자가 아, 나 괜찮아 혼자 갈게 이렇게 했는데 아니야 나는 꼭 널 데려다 줘야겠어. 본인이 괜찮다고 하는데 꾸역꾸역 데려다 주는 그런 모습은 진짜 싫은 것 같아요.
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집 데려다 준다라는 거는 일단은 의사를 먼저 물어보는, 혹시 괜찮다면으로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? 그러니까 집으로 갈 수 있는 이동수단이 있는 곳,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이라든지 거기까지만. 그 이후로는 어른이니까 또 막 학생들이라도 자기 집 다 아니까 잘 갈 수 있을 거예요. 거기까지. 그리고 또 그 여자가 집을 갈지 어디 갈지 어떻게 알아?
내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한테 너무 과한 친절. 근데 뭐든 적당한 게 좋긴 좋아요.
티나는 거예요. 약간 억지스러운 거. 좀 자연스럽지 않고 나 남자다워야 돼. 약간 요런 배려? 티 나거든요.
너무 sweet한 척하는 것도 싫어요. 나 너무 멜로남이야 이렇게 하면서 막 다 해줘. 예를 들면 뭐 물을 따라준다든지 앞치마를 갖다 준다든지 이런 것도 무심한 듯 하면 여자들 다 알거든요.
나 그거까지는 괜찮아요. 나를 위해서 저렇게까지 해주구나 이까지는 괜찮거든요. 근데 역효과 나는 거 오빠가 <laughs> 왜 그러는 거예요?
아, 생색도 너무 싫죠. 아니, 내가 해달라 했어.
생색도 귀엽게 내면 또 괜찮아요. 내가 했어 설거지.
하필이면 설거지 관한 이런 거는 좀 조심해줘요. <laughs> 네.
근데 설거지 내가 한 80%를 내가 하고 한 번 할 때 생색 내는 건데.
가만 있어봐봐.
진짜요. 생색을 내버리잖아요. 그러면 이 고마운 마음이 생기기도 전에 식어버려. 막 오빠가
내가 옷 벗어줄까 이러면서 막 어우 씨 진짜. 병도 이렇게 따고 나서 입구 닦아서 따르고 하잖아. 나는 그렇게 하거든.
오, sweet boy.
왜 이렇게 열받지? 아니 좀 약간 사람이긴 한데 우리 처제랑 약간 닮았거든. 쥐어먹고 싶다 진짜.